네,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석 한가위 명절 잘 보냈습니까? 노랫말인 역사적인 인물이나 노랫말에 대한 설명에 대해서는 오늘 마지막 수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노랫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숱은 숱은 어디 숫고 도덕골의 참숯이라. 도덕골은 현재 그 송정저수지 안에 거기에 보면 이제 박상진 호수공원이라고 저수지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 호수공원 안에 들어가시다 보면 왼쪽 편에 골짜기 하나 있는데 거기가 도덕골로서 옛날에 그 하부에서 쇠부리를 했답니다. 그때 김다로 옹이 그 할아버지가 전주로 일을 할 때 어릴 적에 김다로 씨가 어릴 적에 따라가서 그게 직접 쇠부리 소리 하는 걸 듣고 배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덕골에서 이제 쇠부리터에서 김다로 소리가 남게 되었고요. 다시 말씀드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최전왕의 소리는 언양 범서에 사연댐이 수몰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그 한실 쇠부리터라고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최전왕 옹은 불매대장으로서의 역할을 맡아서 불매 소리를 직접 현장에서 했는 최전왕의 소리를 81년도에 소리를 남김으로 해서, 녹취를 남김으로 해서 저희들이 무형문화재로 가고 그 한실 쇠부리터의 소리가 남았고, 이래서 한실 쇠부리터는 도덕골 쇠부리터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소리가 좀 늦는 장단으로서 소리를 엮었고, 도덕골 쇠부리는 좀 더 빠른 쇠부리터가 적기 때문에 빠른 자진덧배기 장단으로 해서 빠른 자진덧배기 두 장단을 다 해서 그렇게 울산 쇠부리 불매 소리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이해하시면 되겠고, 참숯은 참나무를 베어서 그 숯을 구워서 해야 쇠부리터의 온도를 올리는데 용이하기 때문에 도덕골에 그때 당시에 참나무가 많아서 거기서 쇠부리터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꼭 쇠부리터에는 물이 필수적입니다. 불이 가기 때문에 물로서 식힘이라든지 이런 안전장치라든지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물이 좋은 곳으로 해서 도덕골에서 하게 됐다, 이렇게 전해 듣고 있습니다.
쇠도끼로 내리쳐서 밤낮 없이 구웠다네. 구웠다네는 우리 울산 말씨가 됩니다. 달천의 말을 옛날 사투리를 조사해서 구웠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밤낮 없이 참나무를 구워서 참수트로 만들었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트를 만들고 나니까 이제 기분이 좋다 이래서 뭐 의여로 불매로다, 얼씨구 절씨구 불매로다, 쿵덕쿵덕 불어주소. 쿵덕쿵덕 불어주소는 불매판을 이제 쿵덕쿵덕 소리가 그 양쪽에 밟으면 쿵덕쿵덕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 소리를 그다음에 불어주소, 불물을 불어주소라는 그러한 강조, 뭐 노동을 요구하는 그런 문구가 되겠고, 잘한다. 홍굴레 홍굴레 홍굴레로 홍자는 한자로 붉을 홍자가 되겠고, 굴은 우리 울산말이 그 잉글불을 말하는데 숯불이 아주 온도가 최고조에 올라가 있는 파라스름하게 생긴 그런 불이 잘 익은 불을 잉글불이라 합니다. 그 잉글불을 글자로 해야 되는데 글자가 우리 경상도 발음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굴로 변형이 됐다 이라고, 뒤에 레자가 붙어 있는 거는 그 레자는 뭐 예를 들어 이야기하면 지레라든지 용두레라든지 수레라든지 이렇게 많은 도구들이 레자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움직일 수 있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먼저 후렴부터 하겠습니다. 어여루 불매야
어여루 불매야.
수턴 수턴 어디 숫고
어여루 불매야.
수턴 수턴 어디 숫고
어여루 불매야.
도덕골에 참수시라.
어여루 불매야.
도덕골에 참수시라.
어여루 불매야.
쇠도끼로 내리쳐서
어여루 불매야.
쇠도끼로 내리쳐서
어여루 불매야.
밤낮 없이 굽었다네.
어여루 불매야.
밤낮 없이 굽었다네.
어여루 불매야.
어이여로 불매로다.
어여루 불매야.
어이여로 불매로다.
어여루 불매야.
얼씨구 절씨구 불매로다.
어여루 불매야.
얼씨구 절씨구 불매로다.
어여루 불매야.
콩덕콩덕 불어주소.
어여루 불매야.
콩덕콩덕 불어주소.
어여루 불매야.
잘한다.
잘한다.
홍굴레 홍굴레 홍굴레.
홍굴레 홍굴레.
잘한다.
홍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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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굴레! 네, 노래말 속에 그 좋은 참나무가 많은 동네가 나왔습니다. 어느 곳인가요? 네, 맞습니다. 박상진 호수공원 안에 도덕골이라는 골짜기가 있습니다. 거기에 옛날에 참나무가 많아서 숯을 구하기가 쉬워서 거기서 쇠부리터가 이루어져 쇠부리를 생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홍굴레라는 말이 있죠. 무슨 뜻을 의미합니까? 네, 홍굴레는 홍시 색깔을 인구불을 일으키는 도구를 말합니다. 즉 불매를 이야기하는 뜻이라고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몸을 한번 움직여 볼 거예요. 불매를 밟을 때 쓰는 동작이 울산에 있는 덧배기 동작인데요. 울산 덧배기는 울산에 있는 서민들이 마당에서 잔치를 벌렸을 때나 아니면 들에서 농사를 지었을 때 아니면 우리 쇠부리처럼 어떤 힘든 노동을 했을 때 움직였던 몸동작을 기본으로 해서 만들어진 춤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투박하면서도 멋이 있는 그런 동작들이에요. 그리고 장단은 기본적으로 여기에 들어가는 장단은 지난번에 배운 덧배기 장단인데요. 핫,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출 건데, 네, 울산 덧배기에 가장 기본적인 원리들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원리는 바로 손과 발이 같이 올라가는 수직 상응이라고 합니다. 자, 오른손이 올라가면 오른발이 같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왼손이 올라가면 왼발이 같이 올라가고. 어색해 보이죠? 그런데 약간의 시간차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농부들이 췄던, 일반 서민들이 췄던 그 수직 상응이라고 그러고요. 두 번째는 백임새라 그러는데, 경상도 지역에는 예로부터 지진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땅을 제압한다. 그리고 우리는 평소에 잘 일어나지 않는 어떤 일탈들을 탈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물리친다.
억제시킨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 서민들이 그러한 것들을 몸에 담아서 행동으로 했던 것들이 바로 풀쩍 뛰어서 밟는 배김새 같은 이런 동작이 두 번째 특징이고요. 세 번째는 팔받치, 손받치라고 그러는데요. 팔과 다리가 같이 이렇게 탁 접힌 동작들. 자, 그래서 어깨 힘을 빼고 순간에 접히는 이런 동작들을 팔받치, 손받치라고 합니다. 이런 가장 세 가지가 있고 그 외에도 어깨짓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네, 요 세 가지만 알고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불매를 밟을 때는 불매가에서는 어떤 동작들이 그러면 나타나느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매 밟는 모습을 지금부터 한번 직접 보실 텐데요. 여기 있는 초록색 방석이 불매라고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불매를 두 편으로 나누어서 그때 4명씩 8명이 두 조로 나누어서 밟는다라는 거 기억나시죠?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은 양편으로 나눠서 한 사람씩 한번 밟는 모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발에 방석 위에 있는 발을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자, 첫 번째 박과 세 번째 박 이렇게 하시고 누르실 거고요. 저는 두 번째와 네 번째 박에 발을 누를 거예요. 시소 타는 원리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네, 이렇게 밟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다리만 하면 더 바람을 많이 넣을 수 없어요. 팔과 온몸이 같이 움직여야 더 많은 바람을 용광로에 넣을 수 있겠죠. 그러면 저희들은 실제로 위에 지지대가 있고요. 거기 천을 잡고 팔을 이렇게 흔들면서 저희들은 온몸으로 힘껏 불매를 밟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팔을 드시고, 자, 끈이 있다고 상상을 해 주십시오. 자, 먼저 가겠습니다. 하나, 둘, 둘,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예, 요렇게 볼매를 밟으십니다. 여러분들도 노래를 하실 때 볼매 밟는 동작을 같이 하시면서 밟으면 훨씬 피로도도 덜 하시고 더 즐거우실 겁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여루 불매야.
어여루 불매야.
숱한 숱한 어디 숫고.
어여루 불매야.
숱한 숱한 어디 숫고.
어여루 불매야.
도덕골에 참수시라.
어여루 불매야.
도덕골에 참수시라.
어여루 불매야.
새덕기로 내리쳐서.
어여루 불매야.
새덕기로 내리쳐서.
어여루 불매야.
밤낮 없이 굽었다네.
어여루 불매야.
밤낮 없이 굽었다네.
어여루 불매야.
어이여로 불매로다.
어여루 불매야.
어이여로 불매로다.
어여루 불매야.
얼씨구 절씨구 불매로다.
어여루 불매야.
얼씨구 절씨구 불매로다.
어여루 불매야.
콩덕콩덕 굴어주소.
어여루 불매야.
콩덕콩덕 굴어주소.
어여루 불매야.
잘한다. 홍굴레 홍굴레 홍굴레. 잘한다. 홍굴레 홍굴레 홍굴레.